승부차기 육 대 칠 패배? 아니요. 절대 운이 나빴다는 비겁한 핑계는 대지 마십시오. 이 수치스러운 결과 뒤에 숨겨진 진실은 정말이지 처참합니다. 우리 대한민국 이십삼 세 이하 대표팀은 베트남을 상대로 무려 사십오 분 넘게 숫적 우위를 점하고도 단 한 골도 넣지 못한 채 무기력하게 무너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패배가 아닙니다. 제다에서 우리는 동메달이라는 결과물이 아니라 우리 축구의 자존심이자 상징인 맹호의 혼을 송두리째 잃어버린 겁니다. 저 김준석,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한국 축구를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는 무능한 자들을 향한 분노의 공소장을 소리 높여 읽겠습니다. 자, 이번 대회의 본질을 들여다봅시다. 원래 이 아시아 축구연맹 이십삼 세 이하 아시안컵은 우리 한국 축구가 다시 아시아의 거인으로 우뚝 서는 도약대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남은 건 무엇입니까? 도약은커녕 우리 팬들의 믿음이 처참하게 짓밟힌 무덤이 되고 말았습니다. 상대는 우리 한국인 김상식 감독이 지휘하는 베트남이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리가 앞선다는 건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었습니다. 피지컬, 기술, 선수단의 가치까지 우리가 압도적이었습니다. 특히 후반 팔십육 분 상대 선수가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하며 우리에게 완벽한 수적 우위까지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라운드에서 펼쳐진 모습은 어땠습니까? 이 대 이로 비기며 질질 끌려가는 그 답답한 흐름. 이건 축구가 아니라 밤을 지새우며 응원한 우리 국민들을 향한 잔인한 고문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이런 경기를 보려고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겁니까? 자, 이제 경기 내용을 들여다봅시다. 정말이지 입을 떼기도 고통스럽습니다. 기록지만 보면은 우리가 경기를 지배한 것 같죠? 점유율은 우리가 훨씬 높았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 무슨 소용입니까? 이건 영혼 없는 껍데기뿐인 점유율이었습니다. 수비 라인에서 자기들끼리 무의미하게 공을 돌리며 시간을 보낼 때 제 가슴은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모래시계 속의 모래가 속절없이 빠져나가는 것처럼 우리 팬들의 마지막 희망도 그렇게 말라비틀어져 갔습니다. 이 heatmap을 보십시오. 정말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우리 선수들의 발자국이 어디에 찍혀 있습니까? 상대의 위험 지역이 아니라 우리 진영의 안전한 곳에서만 맴돌고 있습니다. 이건 전술이 아닙니다. 이건 명백한 직무유기이자 겁쟁이들의 축구입니다. 국가대표라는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나선 선수들이 마치 월급날만 기다리며 시간만 때우는 공무원들처럼 보였습니다. 승리에 대한 갈증도 상대를 압도하겠다는 기개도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 그라운드에 서 있는 겁니까? 자, 반대로 베트남 선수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들은 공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 온몸을 던졌습니다. 숨이 턱끝까지 차올라도 다시 달리고 또 달렸습니다. 마치 오늘이 축구 인생의 마지막 경기인 것처럼 그야말로 처절한 전사들 같았습니다. 기술적인 차이요? 몸값의 차이요? 그런 건 그들에게 아무런 장애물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우리 선수들에게 없는 뜨거운 심장, 즉 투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천억 원의 가치를 지닌다는 우리 선수들이 투혼 하나로 뭉친 베트남 선수들에게 정신력에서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이 비참한 현실이 우리 축구의 민낯입니다. 축구는 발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심장으로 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으면 뭐합니까? 그 안에 승부사 기질이 없는데 말입니다. 지금 우리 선수들은 그라운드 위에서 길을 잃은 인형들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 팬들이 진정으로 절망하고 분노하는 이유는 단순히 점수판에서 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자부심을 내팽개친 그 무기력하고 무책임한 태도에 침을 뱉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오늘 몸집만 큰 종이 호랑이의 몰락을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정말이지 참담한 밤입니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 국민들은 여전히 거스 히딩크라는 이름을 목 놓아 부르고 있는 걸까요? 자, 단순히 사강 신화라는 과거의 영광에 취했기 때문일까요? 정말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지금 우리 축구계의 가장 결핍된 가치, 바로 공정함에 대한 처절한 갈구입니다. 히딩크 감독 시절을 기억해 보십시오. 지연, 학연, 혈연, 그에게 그런 건 아무런 의미도 없었습니다. 오직 실력과 투지, 그리고 팀을 향한 헌신만이 유일한 선발 기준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아들이라서 혹은 특정 파벌에 속해 있어서 국가대표가 되는 일은 그 당시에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시절 우리가 세계를 놀라게 할 만큼 강력했던 이유는 바로 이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 위에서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진짜 원팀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대한축구협회는 도대체 어떻습니까? 정말 공정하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아니면 밀실 행정과 파벌 정치가 우리 축구의 뿌리부터 갉아먹고 있는 건 아닙니까? 팬들은 지금 강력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가장 아프고도 피할 수 없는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경기 종료 후 대한축구협회 소셜미디어에는 분노한 팬들의 함성이 파도처럼 몰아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 가슴을 가장 날카롭게 파고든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축구협회 회장님, 이번 대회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한국 축구의 미래가 보이십니까? 정말이지 이 질문은 단순한 팬의 투정이 아닙니다. 이건 벼랑 끝에 선 한국 축구가 협회 수뇌부를 향해 던지는 최후 통첩이자 처절한 선전포고입니다. 지금 대한축구협회는 어떻습니까? 비대해진 몸집에 비해 아무런 비전도 전략도 없는 거대하고 무기력한 관료 조직으로 전락해버린 것은 아닙니까? 이번 베트남전 패배요? 이건 단순히 운이 없어서 당한 일격이 아닙니다. 썩어버린 시스템의 밑바닥에서 터져나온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이번 대회 사 위라는 처참한 성적표가 우리에게 무엇을 남겼습니까? 당장 이천이십육 년 아이치 나고야 아시안게임은 물론이고 엘에이 올림픽 조추첨 시드 배정에서도 우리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이게 우리가 그토록 자랑스러워하던 아시아 호랑이의 현실입니까? 정몽규 회장님, 똑똑히 들으십시오. 지금 팬들이 쏟아내는 그 날선 비판들이 들리지 않으십니까? 무능한 경영과 눈 가리고 아웅식의 대처가 불러온 이 비극적인 조종 소리가 들리지 않느냐 말입니다. 팬들은 이제 영혼 없는 사과문이나 책임 회피용 변명을 단 한마디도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적당한 처방전이 아닙니다. 아픔을 뼈저리게 감수하더라도 썩은 부위를 통째로 도려내는 무마취 대수술이 필요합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에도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고 계신다면 그것이야말로 한국 축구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 상층부의 전면적인 개편과 운영 정책의 대대적인 혁신 없이는 다가올 국제대회들은 우리에게 영광이 아닌 굴욕의 기록장이 될 뿐입니다. 축구협회는 이제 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진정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본인들의 권력과 의자를 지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까? 이제는 선택하십시오. 변화를 거부한다면 팬들이 직접 그 변화를 만들어낼 것임을 명심하십시오. 정말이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결단하십시오. 정말이지 대한민국 축구는 지금 역사상 전례 없는 신뢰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번 패배는 단순히 메달 하나를 놓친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 축구를 지탱해온 국민들의 무한한 신뢰와 존중을 통째로 잃어버린 것입니다. 자, 이제 대한축구협회가 분명히 답해야 할 시간입니다. 당신들은 진정 대한민국 축구의 발전과 미래를 위해 봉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본인들의 안위와 권력의 자리를 지키는 데만 급급한 것입니까? 가슴 위에 새겨진 그 위험 넘치는 맹호의 엠블럼이 영혼 없는 무의미한 상징으로 전락하게 두지 마십시오. 정말이지 엄중히 경고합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을 뒤바꿀 뼈를 깎는 혁신이 없다면 우리 대한민국 축구는 찬란했던 과거의 영광만을 그리워하는 초라한 디빈, 즉 역사의 뒤안길로 영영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도 숨을 곳도 없습니다. 이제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그 답을 내놓으십시오. 우리 팬들은 더 이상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 김준석의 견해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제가 오늘 던진 이 공소장 과연 충분히 무거웠습니까? 지금 바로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빠르고 날카로운 분석을 절대 놓치지 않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